매번 말하는 내용이긴 하지만 일본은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민들 전반에 걸쳐 호화로운 생활을 즐겨왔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이는 옛말이 되어버렸고 버블 경제 붕괴 이후 일본의 침체는 끝이 어딘지 모를 정도로 이어지게 되었고 반대로 한국은 일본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과 달리 일본인들의 생활은 급격한 하락을 맞이하면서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점점 더 궁핍해져만 가자 자연스럽게 일본 내에서도 그에 맞는 신사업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세탁소입니다. 사실 코인 세탁소의 경우 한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거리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시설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코인 세탁소의 주요 사용자는 오피스텔, 원룸에 거주하는 1인 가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가족 단위의 다가구 세대 역시 많은 이용을 하기는 하지만 오피스텔, 원룸에 거주하는 1인 가구의 경우 기본으로 설치된 세탁기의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불 같은 대형 빨래를 하기 위해 대형 세탁기가 비치되어 있는 코인 세탁소를 자주 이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이렇게 편리한 시스템 중 하나인 한국의 코인 빨래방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저 욕하기 바빴습니다. 한국은 빨래를 밖에서 말릴 수 없기 때문에 동전 세탁소를 사용할 수밖에 없겠네요. 하지만 더러운 동전 세탁소를 이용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일본은 무너진 경제로 인해 날이 갈수록 1인 가구가 증가해가자 코인 세탁소 설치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한국을 욕할 땐 언제고 말입니다. 1990년대만 하더라도 일본 내 1인 가구는 939만 가구에 불과했지만 2020년에는 1934만 가구로 1인 가구의 상승률이 무려 200% 이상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취업난과 경제난 등으로 인해 1인 가구가 증가하자 자연스럽게 코인 세탁소와 같은 1인 가구를 위한 사업이 도시와 지방까지 점차 번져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한국과 일본은 확연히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은 코인 세탁소의 1인 가구 사용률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의 다가구 세대 역시 코인 세탁소의 이용 빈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한국의 경우 3인 이상 가족일 경우 세탁물의 양이 많기 때문에 큰 용량의 세탁기를 구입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세탁기뿐만 아니라 건조기와 스타일러까지 함께 구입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 워낙 집이 좁아 큰 세탁기나 냉장고를 놓을 수 없는 경우가 많고 한국보다 가전제품의 가격 역시 훨씬 비싸기 때문에 실제로 큰 용량의 세탁기와 더불어 건조기나 스타일러를 함께 구매하는 가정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아직도 현금이 주 결제 문화인 일본의 경우 신용카드를 통한 할인이나 할부 등도 쉽게 진행할 수 없기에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저렴하고 용량이 적은 세탁기를 구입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일본의 가전기업들은 여전히 내수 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지만 더 이상 가격, 기능, 효율 등 어떤 점도 과거와 비교했을 때 좀처럼 나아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일본 국민들의 선택을 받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과거 일본 가전시장은 어떤 외국 기업이 와도 공략할 수 없을 정도로 해외 기업들은 일본에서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물론 한국도 마찬가지였죠. 일본 기업들은 워낙 탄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 제품은 세계 최고의 질 좋은 상품이라는 인식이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너무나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었기에 당연히 자국산 제품을 구입하지 굳이 외국 기업을 사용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당시 일본 기업들의 경우 시장에 내놓기만 하면 무조건 자국민들이 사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생각이 수십 년째 바뀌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날씨나 환경, 그리고 주거 형태의 변화 등으로 인해 특히 세탁 관련 가전 분야는 그에 걸맞게 시대를 거듭하면서 변화를 이어오고 있지만 일본 제품만은 전혀 바뀌지 않고 있으며 기존 기술력을 유지만 하고 있으니 일본인들의 불만이 점점 쌓이기 시작한 것이죠. 5년 정도 도시바의 세탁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고장도 잦고 사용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과거의 기술에만 얽매여 있습니다. 환경은 변화하고 있는데 왜 충분한 검토가 없는 것입니까? 라는 댓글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처럼 발전 없는 일본 기업들의 가전도 문제이긴 하지만 일본은 좁은 주택구조나 일본 내 속옷 도둑 등 각종 사회적 문제로 인해서 한국과는 달리 더 이상 집에서 빨래를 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하고 있다 합니다. 반면 한국 기업들의 세탁 가전의 경우 계절과 환경에 맞게 변화를 시도했고 이제는 해외 가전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스타일러의 경우 일본 내에서도 폭발적인 판매율을 기록하고 있다 하는데요. 꽃가루가 많은 일본의 환경을 고려해 관련 기능을 삽입했고 그것이 일본인들의 가전 동향에 딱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결국 일본은 그동안 한국을 보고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라고 비꼬며 한국을 욕했지만 알게 모르게 일본 사회의 암흑기가 가속화되자 그 과정 속에서 돌파구로 한국을 삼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과 비교되는 일본 가전시장의 태보 기사를 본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은 10kg 정도의 세탁기를 사용하고 있다. 과거엔 항상 이불은 손빨래를 했기에 익숙해서 불편함을 몰랐지만 이젠 시간에 쫓기다 보니 따로 시간을 내서 이불 빨래를 할 수 없어. 근데 집이 좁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큰 세탁기를 구입할 수도 없어. 도시바 세탁기를 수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잔고장이 많지만 AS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난번에는 구입한 지 고작 2주 만에 고장이 났지만 AS를 받지 못했어요. 일본인들 중에서는 애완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1인 가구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본인들의 생활 변화로 인해서 코인 세탁소가 인기인 것입니다.
동전 세탁은 편리하지만 돈이 그만큼 많이 든다. 이전 사람이 얼마나 더러운 빨래를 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고 집에 더 큰 세탁기를 구입할 여력도 없다. 완전 총체적 난국인 상황이야. 일본은 확실히 가난해졌다는 게 이런 뉴스 기사 하나로 인해 피부에 하고 와닿습니다. 베란다에 빨래를 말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집엔 세탁기가 없다. 속옷이나 수건 같은 작은 건 집에서 손빨래를 하고 있지만 그것마저 좀도둑 때문에 걱정된다. 그래서 종종 동전 세탁소를 이용하지만 그건 돈이 꽤 부담이다. 확실히 최근 동전 세탁소가 눈에 띄게 증가한 것 같다. 일본 가정집에는 보통 12에서 13kg 수준의 세탁기를 구비하고 있는데 이불 빨래를 하기엔 턱없이 작은 사이즈다. 그러니 동전 세탁소의 수요가 증가한 거야. 일본인들은 더 이상 빨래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돈을 벌어야 하거든요. 그렇기에 집에서 빨래를 하고 건조기를 돌리기 위해 동전 세탁소를 자주 이용하곤 합니다. 일본의 가전으로는 옷에 묻은 미세먼지와 꽃가루를 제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제품들이 일본 환경에 적합하고 때문에 점점 한국 가전의 수요가 증가하는 것 같아요. 원룸이라면 베란다가 없는 곳이 많고 있다 하더라도 미세먼지가 신경 쓰이기에 말리고 싶어도 좀처럼 말릴 수 없기 때문에 건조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동전 세탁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 얼마 전부터 시내의 동전 세탁소가 하나둘씩 눈에 띄기 시작한 것 같다. 일본인들은 가정에 세탁기를 구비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가들은 이게 돈이 된다 싶으니까 뛰어든 거겠지. 솔직히 일본인은 세탁기나 기타 대형 가전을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을 너무 아깝게 느낍니다. 일본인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 나태함이 불러일으킨 일본의 아날로그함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이걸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일본의 주택 구조부터 경제력까지 일본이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하나둘이 아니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코인 세탁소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